한화오션이 지난 금요일 시장에서 가장 눈에 띄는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최종가 십일만 이천오백 원, 전일 대비 무려 오 점 삼팔 퍼센트 하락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. 하지만 단순한 가격 조정으로 보기엔 여러 지표들이 심상치 않습니다. 거래대금은 오천구백구십사억 원, 전일 대비 육십 퍼센트 넘게 급증했고 거래량은 오백삼십만 주 이상으로 무려 칠십 퍼센트 넘게 폭증했습니다. 볼륨 쇼크 지수는 일 점 칠삼 배, 평균 거래량을 크게 웃도는 강한 매도세가 쏟아진 겁니다. 특히 주목해야 할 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입니다. 외국인은 하루 만에 삼천사백십팔억 원을 순매도했고 기관도 이십오억 원 이상 매도하며 자금을 회수했습니다. 개인만이 매수에 나서면서 수급 불균형이 발생한 상황입니다. 이러한 가운데 언론은 최근 방산 수출 확대 가능성 등 긍정적인 뉴스들을 다루고 있지만 실제 투자 심리는 조심스러운 분위기로 전환되고 있습니다. 에이아이 투자 심리 분석에 따르면 뉴스와 블로그는 긍정 백 퍼센트, 하지만 카페에서는 부정 비율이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간 상태입니다. 피이알은 육십팔 배, 피비알은 칠 점 영구 배로 명백한 고평가 구간. 최근 오십이 주 고점 근처까지 오른 주가에 대해 차익 실현성 매물이 터졌다는 분석이 유력합니다. 주랩의 결론은 분명합니다. 지금은 무리한 진입보다 수급 회복 여부와 눌림목 확인 후 진입이 더욱 안전한 전략이다. 더 깊은 데이터 분석과 리스크 경고는 주랩에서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주랩의 성장에 동력에 귀중한 구독 부탁드립니다.